Oh shit! Oh shit! 와, 이게 뭐야. 나를 위한 여러가지 선물이 많구나. 쉣! 살았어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오케이. 아, 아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<clears throat> 좀 평짜를 많이 맞으면, 평짤만 그렇게 많이 안 당하면 되니까. 라인 밀고. 오케이, 이 정도만. 자르반이니까 여기에다가 와드 해놓고.
퍼스트 블러드.
<clears throat> 과연 자르반이 어디 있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<clears throat> 라인 아싸리 땡겨야겠다. 너무 위험하다. 킬각을 한번 잡아야 되기 때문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일단 와해 썼고 방금. 살짝 딜교해주고. 난 간다. 쉣.
적을
신드라가 너무 희생정신이 높은데? 너무 좋아. <laughs> 덕분에 라인전 아주 쉽게 쉽게 하겠는데? 풀도 없고. 아, 반갑고. 견제 좀 하고 bottom 갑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좋아 좋아. 무슨 직장이냐고? 공기업이야. 근데 공기업에서 더 알려주면 이 신상이 털려가지고 안 되거든. 아하. 아우, 씨. <laughs> 아이씨. 와이를 그렇게 쓸 줄 몰랐다. 그래도 작달 하나만 맞춰도 이기는, 잡는 건데, 씨. 끝까지 남네. 남겨놓네. 나쁘지 않네. 취미지. 이 롤은 취미야, 나한테. 재밌잖아. 직업으로 할 수는 없을 것 같아. 너무 원챔이고, 그렇게 막 직업으로 하기에는 내가 너무 모자라 아직. 다들 모든 라인이 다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쉽다. 나한테 로밍 올려나 이거? <clears throat> 그럴 것 같았다. 아, 로밍이란다. 갱이지? 음. 신드라 딱 궁 있고 나 풀 없고 딱 나지 뭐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따라다니고 있단다, 신드라야. 내가 바보니. 아, 이거 와드 보시는 것보다 씨에스 먹는 게 훨씬 나아서. 신드라 좋아. 근데 신드라가 단점이 있는 게 로밍 가기가 좀 힘들어. 많이. 그거 말고는 뭐 상관이 없어. 열관리 근데 해봐야 돼. 좋아, 재밌어. 음, 죽었는데 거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밀어야겠다 이거. 타보에 가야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버거킹. 나 블루인데 괜찮? 쌍buff인데? 괜찮? 아, 이거 라인 미는 거다. <clears throat> 매우군. 좋습니다. 지금까지 아주 좋아요.
좀 깡딜 가고, 조냐, 근데 조냐를 좀 빨리 올려야 돼, 얘가. 신드라 상대일 때는 신드라 궁이 조냐에 다 막히거든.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학살 중입니다.
음, bottom 죽었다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.
제압되었습니다.
<clears throat> 아주 좋고.
잘 좀 잡아봐.
열 관리할 때 사십에서 오십을 맞추려고 하면 돼. 그게 꿀팁이야. 사십에서 오십을 항상 맞추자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. 그리고 풀콤보가 칠십, 뭐야, 팔십일 때도 풀콤보를 날릴 수가 있어. 사람들은 모르는데 그 열 관리가 꽉 차서 팔십일 때는 풀콤보를 못 날리는 줄 알았는데 날릴 수 있어. 풀콤보까지는 아니고, 그러니까 딜로 콤보를 다 날릴 수 있지. 팔십이. 어떻게 하냐면 작사를 먼저 날리고 Q를 날리는 거야.
이제야 뭔가 좀 되는데.
그러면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사를 한 번 더 날리면 완벽하게 딜 쪽으로는 풀 콤보를 날릴 수 있는데, 사람들은 그걸 모르기 때문에 열 관리를 더 시키려고 하는 거야. <clears throat> 팔십. 그렇다면 이론상 칠십이면 방어까지 풀 콤보가 가능하다는 거지. 어떻게 하냐. E를 먼저 날리고 더블유큐 E 하면 풀 콤보가 되는 거지. 오케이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Oh shit. 좀 늦게 왔군. 야, 이거 너무 내가 열심히 돌아다니는 것 같은데도 힘들다. 나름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는 것 같은데.
개빡치겠다, 얘. <laughs> 화나겠는데?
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
관리하다가 스킬 다 빠진다고? 어, 근데 그러니까 필요 없는 스킬을 먼저 쓰는 게 좋아. 예를 들어서 W랑, 오, 쉣! 야! 아니, 뭐 하는 거야, <laughs> 아니, 뭐 하는 애야? 아니, 뭐 이딴 애가 다 있어. 아니, 뭐야, 이거. 아니, 뭐 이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이씨. 아니, 얘네들 왜 이래. 단체로 이거 약 먹었나, 이거. 아니, 내가 보호해줄 수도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, 이거, 씨. 여기서부터는 좀 짜를 안 맞아야겠다. 옆에 누가 있는 것 같은데. 나이스. 와, 이걸 초시계 쓴다고? 아, 이거 너무 아깝다, 초시계 쓰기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좀 많이 화난 상태여서 초시계를 쓰는 건가?
감히 누구한테 난쟁이라고 그러는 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띠리띠리띠. 신드라, 신드라, 신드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신드라 많이 미쳤죠?
적을 처치.
<clears throat> 어둠 수학 개꿀. 어, 빨리 깨야겠다, 이거 먼저. 아, 쉣! 오케이, good. 안 돼, 앨리스야. 우리 못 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, 점멸 썼으면 개이득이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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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 오, 쉣, 빼.
포탑을 아군이
오씨.
미쳐 날뛰고
우와! Yes! <laughs> 이거 완전한 캐리인데? 아, 돈이 장난이 아니잖아. 사천 원인데? <laughs> 일시불 데캡이다. 수학 들어야 돼, 근데. 수학이 좋아. 후반에 캐리가 가능해. 십오 분, 십육 분 데캡 떴다. 십육 분 데캡.
대포 맛이 어떠냐?
상대방 할 마음이 안 나, 안 나겠다. 아, 아이씨. 이거 레드로 죽을 줄 알았는데? 어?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내가 좀 진짜 세, 지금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음, 미드에 다들 모여있군. 할 것도 없는데. 하나를, 하나를 가라.
두 번씩 말할 필요 없어.
음, 싸움이다. 얘들아, 싸움이다.
당했습니다.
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씨. 아! 와, 내 뒤에. 이거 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많이 달아, 애들. 역시 미드럼블이 짱짱맨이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템이 왜 이렇게 많이 잘, 잘 떴어.
조냐를 가야 되는데 <laughs> 딜만 챙기고 있다 지금. 나 이거 저거 저거 지켜줘야 돼. 카이사 카이사 죽겠다 야. <clears throat> 네가 미드 챙겨. 내가 이거 챙길게. 내가 이게 더 빨라 내가. 아, 여기로 해야 되는데 나 여기 가야 되는데. 봐봐, 여기 있는 줄 알았어. 그러니까 내가 여기를 비추려고 했는데 모르, 모르가자 <laughs> 모르가나가 내가 갈 곳을 못 비치게 하다니. 우리 근데 싸우면 싸울수록 우리가 지금 좋은데, 근데 왜 우리를 자꾸 싸우게 해달라는 거야? 와, 딜 보소. 살살 녹는다 애들이. <laughs> 애들이 녹아. 살살 녹아. 살살 녹습니다. 궁만 내리면 그냥 애들 <laughs> 도망가기 일쑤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작살딜 하나가 씨 피가 장난이 아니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뭐 딱 나눠서 가야 돼. 애가 여기 먹으면 그 위로 세 명 먹으면 우리가 아래로 세 명 먹고 두 명 먹고 이렇게.
간다. 화약통이다.
야, 오케이. 강타로 뺐, 뺐다 쟤. 갱플이 블루 먹지 그냥. 오케이, 미안하다. 이거는 이건 내게 아닌데 줘야 됐었는데 그냥 먹어. No death 가능할까? 어, 여기 있다. 잘해봐. 얘가 좀 미친듯이 하나 더 밀, 더 민다면? 신드라, 아이씨, 안 미네.
날 실망시키지 마.
<clears throat> 다음 판에 라인전 강의 좀 해주지, 당연히. 조냐, 작은 조냐 하나 가고.
친구들이 아주 재밌게 게임을 하니까 분위기도 괜찮고 재밌네요, 다들. 아니, 아까 <laughs> 미드에서 앨리스가 전령 대놓고 까는 게 너무 패기였어. 너무 나한테 있어서 충격이었어. 너무나 많은 충격이고.
나랑 한번 붙어볼 사람?
어우 쉣! 어우 쉣! 와, 이게 뭐야. 나를 위한 여러가지 선물이 많구나. 쉣! 살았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<laughs> 와, 조냐가길 잘했다, 진짜. 신의 한 수였는데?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이분들 나만 잡으려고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상대, 상대가 님 삼백 번 클릭해서 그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
전장의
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말도 재밌게 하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작은 조냐가 진짜 좋네. 자, 이 판은 왠지, 어, 유튜브 강의 영상으로 올라갈 것 같네요. 첫 판인데 바로 유튜브로 올라가네요. 좀, 좀 폼이 좋아가지고. 본캐도 지금 보면 지금 본캐가 팔 연승인가 십 연승 하고 있거든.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